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 고민은 이제 그만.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화재로부터 안전을 지켜주는 파이어디펜스 소화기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차량과 가정에서 모두 사용 가능한 안전 필수템입니다. KFI 국가검증을 받은 믿을 수 있는 품질의 소화기를 지금 바로 27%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이지119 스프레이 소화기로 화재 걱정 뚝. 간편하게 사용 가능한 515g 소화기를 16,000원에 만나보세요. 안전을 위한 필수템. 지금 바로 준비하세요. 3위입니다. 화재 대비 완벽 세트. 케이파이어 분말형 소화기 2개와 점검표, 스티커까지 3.3kg 용량으로 넉넉하게 안전을 든든하게 지켜보세요. 지금 바로 준비하여 소중한 공간을 안전하게 보호하세요. 2위입니다. 화재로부터 안전을 지켜줄 태양소방산업 ABC 분말 소화기 3.3kg. 간편하고 효과적인 소화 능력으로 소중한 공간을 보호하세요. 믿을 수 있는 품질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안심을 더하세요. 1위입니다. 화재 걱정 덜어주는 대동소방 ABC 분말 소화기를 만나보세요. 4.95kg 용량으로 든든하고 안전을 위한 필수품입니다. 합리적인 가격만 9,900원으로 소중한 공간.